있고요. 터치 감도도
음성 녹음을 종료합니다.
이런 식으로 음성 녹음을 종료합니다.
음성 녹음을 시작합니다.
음성 녹음 이렇게 on off 할 수 있고요. 실시간 영상을 이렇게 전환할 수 있고요. 또 녹화 영상 재생화면을 보면 어, 녹화된 영상들을 여기서 재생해 볼 수 있습니다. 되어 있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재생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빠져나와서 이렇게 빠져나오고요. 그리고 수동녹화 할 수 있고, 환경설정 부분, 환경설정 부분 볼륨, 볼륨 조절, 환, 어, 화면 설정, 시간 설정, 또 감도 설정, 녹화 모드 설정, 전압 차단 설정, 메모리 관리, 제품 정보 등 이렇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화면도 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시간 설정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시간을 설정할 수 있게 눌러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화면 설정도 보시면 어, 실시간 영상 설정, 뭐 십 초, 삼십 초, 육십 초 항상 켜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엘시디 자동 꺼짐은 일 분, 삼 분, 오 분 이런 식으로 어, 설정할 수가 있고요. 어, 볼륨 조절, 볼륨도 이렇게 스피커를 조절할 수 있고요. 마이크도 조절할 수 있고요. 일단 터치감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터치하면 바로바로 반응하고요. 전압 차단 설정도 이렇게 있으니까 자기가, 어, 사용자가 편한 대로 전압 차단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. 뭐 시간으로도 이렇게 설정, 어, 전압 차단할 수 있게 이렇게 시간 단위로 이렇게 여덟 시간, 네 시간, 뭐 열두 시간, 이십사 시간, 사십팔 시간 이렇게 시간 단위로 차단하거나 아니면 볼트, 어, 단위로 이렇게 전압을 차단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요. 어, 에스디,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도 포맷도 여기서 바로 화면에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화면에서 보면은, 어, 화면 구성이 심플하고, 어, 누구나 봐도 한눈에서, 어, 한눈에 이렇게 터치해서 작업할 수 있게, 어, 조작하는 데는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, 어, 아톰골드 리얼아이 에프에이치 칠천, 어, 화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